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이번 주말이 일 년 내 가장 변동성이 컸던 주말이라고 합니다. 주말 동안에 비트코인 가격이 이제 조정을 받으면서 노심초사하셨던 구독자님들도 계실 텐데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시장에 어떤 상황들이 반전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니면 이런 흐름들이 이어지게 될지 또 반복되게 될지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오늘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이번 주 거시경제 이슈 보고 가겠습니다. 네, 이번 주에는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가 있죠. 목요일에 에프오엠씨 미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금리는 동결로 사실상 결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페드와치에 가도 구십구 퍼센트가 동결할 것이다, 이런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부분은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에서 어, 제롬 파월이 어떤 발언을 할 것인가, 그러니까 향후에 통화정책을 어떻게 펼쳐갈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목요일에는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서비스 구매 관리자 지수 같은 중요한 지수들이 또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상황을 지켜봐야 되고요. 그리고 금요일에는 또 파월 의장의 연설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금주에는 목요일과 금요일 이 파월의 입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네, 지금 시장에서 바라보는 금리 예측을 한번 보시면은 이번 삼월에는 금리 동결이 구십구 퍼센트로 나오고 있고요. 오월 달도 지금 구십일 퍼센트로 사실상 동결이 유력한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유월 달이 이제 중요한데요. 유월 달 같은 경우는 금리를 한 차례 정도는 인하할 것이다 라는 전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반기에 한 번 정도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라는 건데, 지금 그 예측 자체가 동결과 한 차례 인하가 그렇게 크게 어떤 비율에서 차이가 나지 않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에 금리를 인하할 것인가에 대한 어떤 명확한 어떤 메시지들은 이번에 파월이 좀 전해주는 어떤 이야기들을 잘 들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반기에 한 차례 정도 금리를 인하할 수 있다면 비트코인 가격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더 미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사월 반감기 이후에 어떤 본격적인 랠리들이 하반기에 더 크게 펼쳐질 수 있는 그림이 나오는 겁니다. 네, 그러면 비트코인 주요 이슈 보겠습니다. 그동안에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을 이끌어온 것은 이 이티에프발 수요에 의한 부분들이었죠. 지금 블랙락과 피델리티를 필두로 해서 굉장히 많은 비트코인을 지금 이티에프가 보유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 같은 경우는 지난 십 주 동안에 지금 이십삼만 개 이상을 매집을 하면서 비트코인 전체 유통량의 일 퍼센트 이상을 매수를 했습니다. 실제로 유실된 물량들을 고려하게 됐을 때는 그보다 더 많은 비율을 차지할 가능성도 있겠죠. 그런데 이걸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티에프 스토어를 운영하고 있는 네이트 제라시라고 하는 미국의 이티에프 전문가는요, 올해 이티에프의 자금 유입량 상위 육 종 이티에프 중에서 무려 이 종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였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블랙록의 아이비아이티가 무려 삼 위를 차지했고요. 피델리티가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얼마나 흥행 가도를 달리고 있는지를 볼 수 있는 거죠.
네, 이렇게 이티에프발 수요가 굉장히 커지고 있는 상황에서 비트코인 가격의 하락을 유발했던 중요한 요인은 지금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갭으로 확인을 해보면은 미국 기관들의 매도세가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음수로 전환을 해서 크게 지금 떨어지고 있는 구간들도 확인이 되고 있죠. 네, 그래서 당분간 우리가 이 시장의 흐름을 볼 때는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갭을 주목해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미국 기관들에 의해서 시장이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이 마이너스를 빠르게 벗어나서 다시 양수로 전환을 해야지 비트코인 가격이 속 시원하게 다시 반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실제로 코인베이스가 이 시장에서 여러 측면에서 많은 영향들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코인베이스는 중요한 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의 custody이기도 하죠. 그리고 기관들이 주로 거래하는 거래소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지금 계속해서 비트코인의 또 유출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이티에프와 관련된 실제 유출인지 아니면은 단지 내부적으로 어떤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을 하고 있는 과정인지는 조금 더 확인을 해봐야 되지만, 어쨌든 계속해서 여러 어떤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들은 확인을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계속해서 이렇게 유출되는 물량들이 많은 것으로 뜨고 있죠. 네, 그런데 이번 하락에 대해서 비트코인의 또 건강한 조정이다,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조정이 나올 때마다 뭐 건강한 조정이다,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실제로 요거는 굉장히 근거가 있는 얘기입니다. 블록미디어에서 크립토닷컴의 씨이오의 씨엔비씨 인터뷰를 소개를 했는데요. 비트코인의 이번 조정이 이천이십일 년 상승장 직전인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과 대단히 유사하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조정을 시스템에 구축된 레버리지의 일정 비율을 제거하고 공격적인 가격 급등을 방지하는 건강한 움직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어떤 on-chain 지표들을 또 찾아봐도 그 흐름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지금 조정이 오는 구간들을 보시면은 펀딩 비율이 과도하게 높아져 있는 구간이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보시면 이렇게 높아져 있던 구간에서는 결국은 조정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움직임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너무나 시장이 과열되었기 때문에 결국은 조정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게 시장의 자연스러운 원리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네, 그래서 직전에 조정을 겪었던 구간에서는 펀딩 비율이 팔십삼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이번에도 한 팔십 퍼센트 가까운 칠십칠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굉장히 좀 시장이 건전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은 굉장히 요율이 재조정되면서 연간 백 퍼센트였던 부분들이 이십 퍼센트까지 다 하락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이 건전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리고 비트코인의 변동성이 지난 주말이 일 년 내 주말들 중에서는 가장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 주말 기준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크립토슬레이트라고 하는 외신은 연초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된 이후에는 상대적으로 주말에는 안정적인 변동성을 이어갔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변동성은 미국 거래 시간인 주초에 발생을 했는데 이번에는 어, 주말 동안에도 굉장히 큰 여파들이 미쳤다라는 것이죠. 네, 그리고 주말이 끝난 지금 시점에서는 일정 부분 이제 회복을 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급락한 이후에 촬영 시점 기준으로도 육십팔 점 삼 케이를 조금 상회하고 있는 모습들이었는데요. 지금 시장의 중요한 테마 코인들을 중심으로 해서 알트코인도 반등을 하면서 이제는 조정이 끝난 것이 아닌가라는 전망들도 나오고 있는데 뒤에서 또 종합적인 자료들을 보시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장의 상황은 이제 대세 상승장으로 완연하게 접어들고 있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장기 보유자들의 물량이 삼십 일 동안에 약 오십팔만 개의 비티씨를 유통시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물량은 이천이십일 년에 시장이 정점을 찍은 이후로는 최대로 가장 많은 물량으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이런 구간들보다 월등하게 많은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는 채굴자 같은 집단들의 물량들도 상당수 많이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채굴자들은 계속해서 열심히 채굴하고 있고요. 채굴 해시 레이트가 연일 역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이 고-, 일시적으로 과열된 부분들을 이번 조정을 통해서 해결했고, 전체적인 펀더멘탈 상으로는 이티에프발 수요도 계속해서 탄탄하게 받쳐주고 있고 채굴자들도 열심히 계속해서 채굴을 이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펀더멘탈은 여전히 큰 문제 없이 잘 가고 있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시장의 상황에 대해서 레버리지 얘기를 하면서 앞서 이천이십 년 말에서 이천이십일 년 초 상황과 비슷하다고 이제 언급을 드렸죠. 그런데 전체적인 큰 흐름상으로는 이천십육 년 당시와 또 굉장히 비슷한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이 차 반감기가 칠월 구일에 있었는데요. 이전에 요 구간에서 이렇게 크게 조정이 오던 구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좀 비슷한 패턴을 가지고 조정이 발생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이 차 대세 상승장 당시에는 반감기가 지나고 요 구간에서도, 어, 크게 가격이 하락했던 구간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반감기가 지나면은 계속해서 상승을 한다, 이런 논리가 아니고 언제든지 일정한 부분의 조정은 계속해서 일어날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시장이 과열된다라고 하는 거는 계속해서 레버리지를 사용을 한다는 거고, 그렇게 되면 시장의 거품이 계속해서 끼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일정 부분 해결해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시장에는 지금 어떤 악재들이 향후에 또 나타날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격이 조금 하락했다고 해서 막 몰빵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현금들을 유지하면서 분산 투자를 해서 모아나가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지금 시장이 조정 국면을 겪고 있음에도 지금 공포 및 탐욕 지수는 여전히 극도 탐욕 단계를 유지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김치 프리미엄도 주말 동안에 십을 어, 상회했었는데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지금 십보다 조금 더 아래에 있지만 거의 십 정도의 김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장에서 아직까지 심리적으로 투심이 살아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네, 그러면 씨비디 지표 보겠습니다. 먼저 파이어 차트에서 매도벽부터 살펴보면요. 가격 바로 상단에는 뭐 그렇게 두텁지 않은 매도벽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칠십삼 케이 언저리로 해서 이제 조금씩 짙어지고 있고, 가장 짙은 매도벽은 칠십오 케이에 위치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매수벽 같은 경우는 지금 육십 케이 정도 인근에 위치를 하고 있고, 그 아래로는 거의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만큼 지금 다시 상승으로의 어떤 움직임들이 더 힘을 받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고래들의 움직임 보겠습니다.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는 이 구간에서 물량을 넣은 이후에는 조금씩 물량을 넣고는 있지만 사실은 거의 관망에 가까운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일정 부분 또 매도를 하기도 했죠. 그래서 가격이 하락을 유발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빨간색 고래 같은 경우도 이 구간부터 해서는 사실상 관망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큰 보라색 규모의 고래는 이 구간에서 계속 물량을 열심히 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녹색도 마찬가지로 투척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씨비디 자체는 지금 마이너스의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크게 급등했을 때는 현물 씨비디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양수를 크게 그렸는데 지금은 전반적으로 던지고 있는 모습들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좀 고무적인 것은 앞서 보여드렸듯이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가 어쨌든 관망에 가깝더라도 계속해서 매입의 추세들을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흐름들을 또 반전할 수 있는 부분들을 이 갈색 고래의 움직임에 의해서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것이죠. 네, 그럼 비트코인 차트 보겠습니다. 네, 비트코인이 주말 동안에 굉장히 좀 흘러내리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일봉을. 그래서 금요일부터 해서 계속해서 가격이 하락을 했는데요. 지금 올해 초부터 생성되어 있던 이 중요한 채널을 이탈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을 이탈해서 일시적으로 내려갔는데 다행히 요 이십이 엠에이를 딱 찍고서 반등을 해서 이 채널에 살짝 지금 고개를 넣고 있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일단 이십이 엠에이를 찍고 반등을 했기 때문에 이 채널 안으로 가격을 넣는 것이 가장 중요한 미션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을 회복할 수 있다는 것은 매수세가 계속해서 힘을 얻고 있다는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을 이제 돌파하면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전 최고점을 다시 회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칠십삼 점 칠 케이를 돌파를 해야 되고요. 그 이후에 이제 칠십육과 팔십을 목표로 해서 갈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가격이 다시 이 채널 하단으로 내려가서 이십이 엠에이를 하회하게 되면은 하락 추세로의 어떤 전환들을 의미하는 거겠죠. 네, 그렇게 됐을 때는 가격이 오십구 케이, 육십 케이 인근까지 하락을 할 수 있고요. 만약 이 구간까지 하향 이탈하게 된다면 오십 에스엠에이가 있는 오십오 점 삼 케이까지도 뭐 하락할 수 있는 가능성이 기술적인 분석상으로는 열려 있습니다. 네, 그런데 알에스아이 상으로 과매수 구간을 하향 이탈해가지고 지금 내려갔지만 오십보다는 상단에 위치를 하고 있고 약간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런데 네 시간 봉으로는 그 흐름들이 조금 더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단기선이 장기선 아래로 이탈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이 엠에이가 오십 에스엠에이를 하향 이탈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골든 크로스가 발생한 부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가격대가 현재 채널을 이탈한 것은 물론이고 이십이 엠에이와 오십 에스엠에이보다도 하단에 위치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을 빠르게 반등해서 이 구간을 돌파해야 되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보시면은 알에스아이 상으로 지금 과매도 구간으로 들어가는 이 직전에서 급격하게 반등해서 상승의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오십 이상을 회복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